인도하실 겁니다. 바다의 힘을
게임 콘텐츠에 최적화된 녹스 앱플레이어를 추천드립니다. 자유로운 가상키 설정으로 수동 조작 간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내 피씨에서 좀 더 넓은 시야로 마음껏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더보기 및 고정 댓글 전용 링크로 녹스 앱플레이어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일타입니다. 요즘 아레나에서 핫한 덱이 있습니다. 바로 오먹 용구덱인데 어제 긴급점검 직전에 공개된 오먹 능력치를 보고 반각을 쓰는 구미호와 함께 쓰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마침 커뮤니티에서도 오먹 용구덱이 핫하고 제보도 있고 해서 오먹 용구덱을 금화삼 구간 실전에서 사용해봤습니다. 자, 기존 흑당 용구덱과 비교를 해보면 기존 용구덱은 첫 타에 주요 쿠키 둘 셋을 날리고 이 타에 스킬을 한 번 더 쏜 다음에 뒷심은 흑당에 맡긴 개념인데, 이번 용구덱은 쉽게 말하면 뒤가 없어요. 첫 타에 모든 것을 걸어야 합니다. 원리를 설명드리면 용구가 이 초 스킬 사용하면서 쿠키를 모으고 구미호가 삼 초 스킬 사용하면서 매혹과 반각 이십 퍼센트와 약간의 지속딜, 세 번째 자리에는 사 초 시작 스킬 쓰는 쿠키를 사용하는데 에클레어, 다크카카오, 클로티드, 아니면 원래대로 흑당을 쓰는 것도 가능한데 여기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쿠키는 캡틴 캐비어입니다. 깡딜이 워낙 세고 반각 사십이 퍼센트를 걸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네 번째 자리에 바다요정을 사용하는데 깡딜과 함께 구미호의 연계해서 스턴을 먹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먹이 마무리를 하는 그런 구조인데 뭉쳐진 상대에 평타로 반각 이십 퍼센트를 건 다음 마법스탕에 달려있는 방어력 감소 대상 추가 피해를 입혀요. 자, 그래서 이 덱에서 사용하는 반각 능력치를 합해보면 모두 합해서 팔십이 퍼센트의 방어력을 깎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상대의 방어력 스펙을 거의 무효화하는데 상대의 방어력을 아예 삭제하고 싶다? 아이스크림 보물을 사용하면 상대 방어력은 백 퍼센트가 넘어가서 아예 제로가 되고 완전 무효화가 됩니다. 흑당과 블랙펄의 지속딜을 포기하면서 뒷심이 좀 약할 수는 있는데 피해량 개수가 높은 대표주자 둘, 캡틴 캐비어와 오징어 먹물을 동시에 사용하면서 역대 최강의 선빵 딜이 나온다. 이론상으로는 최강처럼 들리죠. 다 이길 것 같은데 친선전 테스트와 금화삼 구간 아레나 실전 오십 판 중 상대 덱을 봐가면서 용구덱을 사용해봤어요. 실전 사용하고 나서 느낀 점 말씀드리면 한 네 번째 자리에 건볼다이버가 없다는 전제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휘낭시에 원탱덱 상대로 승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 나와요. 와일드베리 투탱덱이 확실한 상황에서 깃털을 사용하는 상대의 대상으로는 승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공속덱 상대로는 승률이 삼십 퍼센트 이하로 나왔고, 자, 이런 형식으로 된 덱, 그 맨 앞자리에 자구마가 있는 덱이나 아니면은 모노크를 쓰는 투탱덱 상대로는 승률이 좀 최악으로 나왔습니다. 자, 용구덱이 자구마 상대로 약한 이유를 말씀드리면 아레나에서 자구마 사용할 경우 광전사의 분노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일 스택으로 시작을 해요. 삼십 강 기준으로는 해우감이 초반부터 사십 퍼센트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용구덱 구미호에 매혹이 걸리면 이 자구마가 빠르게 풀고 나서 밀고 들어가는데 자구마가 밀고 들어가면서 우리 편 범위가 넓어져서 캡틴 캐비어와 오징어 먹물이 상대가 뭉쳐있을수록 효율이 좋은데 넓게 퍼져있기 때문에 스킬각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러한 형태의 자구마 투탱덱 상대로는 용구덱 승률이 좀 처참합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용구덱 운영법을 말씀드리면 자구마 마탕 레벨이 높지 않거나 피감이 갖춰지지 않은 낮은 구간에서는 그냥 쓰시면 되고, 높은 구간에서의 운영법이 문제인데, 자, 이런 형태로 된 원탱덱을 상대로 들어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건볼다이버만 없으면 충분히 이길 수 있고요. 그래서 실전으로 들어가서 사용을 했는데 상대 건볼다이버가 없죠.
원탱덱 상대로 용구덱을 운영해주시면 됩니다. 캡틴 캐비어와 오먹의 딜 비중이 높은 거 알 수 있고, 원탱덱 상대로 쓰시면 되고, 투탱덱 상대로는 모노쿨 보물일 경우에는 그냥 쓰지 마시고, 자, 맨 앞자리가 가려져 있을 경우 이게 자구마가 아니길 기도하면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니면 투탱덱 상대로 원래대로 흑당 블랙펄 용구덱을 쓰면서 두 가지 용구덱을 같이 운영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공속덱 상대로는 용구덱을 운영하지 마시고 다른 덱을 운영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쿠키는 이대로 쓰시면 되고, 보물 사용법 말씀드리면 비읍과 망토는 필수이고, 남은 한 자리 보물 자유도가 높은데 저는 이 타까지 바라보고 증표 위주로 사용하고 있고, 뒤가 없는 컨셉으로 첫 타를 더 세게 가져가고 싶다. 낫이나 사탕이나 아이스크림 중에 골라서 본인 취향에 맞는 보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핑 설명드리면 용쿠는 토핑을 아예 없이 가져가도 되는데 전 조금의 공격력이라도 더 영끌하고 싶어서 공격 토핑을 착용했습니다. 피해 감소 영이 핵심이고요. 구미호는 쿨 타임 부업 없이 올쿨 토핑 사용하고 망토를 받는 공격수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캡틴은 올공 토핑 사용하는데 피해 감소와 쿨 타임이 여기서 더 높아지면 좋지만 저는 토핑에 여유가 없어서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바다요정도 올공 토핑을 쓰는데 피해 감소를 챙기기 어렵다면 공격력 위주로 세팅한 다음 첫타 보물을 더 강하게 세팅을 하는 것 추천드립니다. 저는 망토를 오먹에 적용을 시켰고 오먹 마탕도 자체 피감이 달려있기 때문에 캡틴과 바요 위주로 피해 감소를 신경 써주시고 삼 순위로 피해 감소 세팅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바다의 힘을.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반짝이는 바다의 힘을. 내 매력에 빠져봐. 끝이라고 생각해? 싫어.
바다의 힘을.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거야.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바다의 힘을.
내 매력에 빠져봐.
도망쳐보시죠.
좋은 거야? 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바다의 힘을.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반짝이는
바다의 힘을.
내 매력에 빠져봐. 끝이라고 생각해? 뭐야?